이 회사를 둘러싼 평가는 정말 극과 극인데요. 그 배경에 뭐가 있는지 한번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숫자부터 한번 보시죠. 오십칠 점 칠 퍼센트. 이게 바로 케어젠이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에 달성하겠다고 목표로 잡은 영업이익률입니다. 이건 뭐 웬만한 제조업은 상상도 못할 수치고 이 바이오 업계에서도 정말 찾아보기 힘든 거의 경이로운 수준이 될 겁니다. 아니, 연구개발에 그야말로 돈을 쏟아붓는 게 숙명인 바이오 기업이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말도 안 되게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걸까요? 케어젠의 모든 이야기는요, 진짜 딱 하나의 핵심 기술에서 시작됩니다. 바로 펩타이드죠. 이게 과연 어떻게 회사의 금고를 채우고 또 미래의 원대한 꿈을 키웠는지 그 비밀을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케어젠의 비밀병기, 생체 모방 펩타이드라는 건데요. 쉽게 말해서 이런 거예요. 우리 몸의 세포를 일종의 자물쇠라고 생각해 보세요. 가만히 있다가 딱 맞는 열쇠가 와서 돌려줘야만 움직이는 거죠. 케어젠은 바로 그 열쇠, 즉 펩타이드를 아주 정교하게 만들어서 세포한테 직접 명령을 내리는 겁니다. "야, 콜라겐 좀 더 만들어" 라던가 "지금부터 머리카락을 쑥쑥 자라게 해." 이런 식으로요. 이 강력한 펩타이드 기술을 가지고 케어젠은 일단 돈이 되는 시장부터 공략했습니다. 우선 더마힐이라는 브랜드가 있는데요. 이건 전 세계 백삼십 개가 넘는 나라에 수출되는 기능성 화장품이에요. 그리고 진짜는 이겁니다. 닥터 씨와이제이 헤어필러. 세계 최초의 펩타이드 헤어필러인데 이게 탈모 시장에서 그야말로 대박을 치면서 회사의 가장 강력한 캐시 카우, 즉 현금 창출원 역할을 아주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요, 시장이 케어젠에 이렇게 열광하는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이 미래의 게임 체인저들 때문이죠. 그 첫 번째 목표가 바로 황반변성. 이게 실명의 주요 원인 중 하나거든요. 지금 치료법은 어떠냐면요. 환자가 매달 병원에 가서 눈에 직접 주사를 맞아야 해요. 상상만 해도 정말 고통스럽죠. 그런데 케어젠은 이 모든 걸 그냥 집에서 넣는 안약 하나로 바꾸겠다. 그야말로 시장의 판도를 뒤집는 게임 체인저를 꿈꾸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꿈이 그냥 단순한 상상으로 그치는 게 아닙니다. 현재 미국에서 임상 일상이 한창 진행 중이고요. 투자자들은 이 그 결과에 모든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죠. 왜냐? 만약 성공만 한다면 수조 원 규모의 기술 수출 계약도 가능하다는 기대감 때문입니다.
하지만 케어젠의 야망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다음 목표는 전 세계가 지금 가장 주목하는 수백조 원 규모의 비만 치료제 시장입니다.
케어젠의 비만 치료제는요, 먹는 알약 형태인데 인도에서 진행한 임상 결과가 정말 놀라웠습니다. 십이 주 만에 평균 체중의 십 퍼센트 이상이 빠졌어요. 그런데 진짜 핵심은 이게 아닙니다. 기존 치료제들의 가장 큰 부작용이 뭐였죠? 바로 근육 손실이었잖아요. 근데 케어젠은 그게 거의 없이 빠진 체중의 칠십이 퍼센트가 순수 지방이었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정말 대단한 거죠. 자, 여기까지 들으면 와, 케어젠은 정말 완벽한 회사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제 동전의 뒷면을 볼 시간입니다. 이 모든 장밋빛 전망에 아주 짙은 그림자를 드리우는 반복되는 신뢰의 위기에 대해서 말이죠. 그 불신의 이유는 바로 이 타임라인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거의 뭐 매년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될 뻔했어요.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시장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는 어떤 패턴이 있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바로 이 반복된 과거가 신뢰를 조금씩 갉아먹은 겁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규모의 계약을 했다고 발표했다가 나중에 슬그머니 취소하거나 금액을 확 줄이거나 몇 년이 지난 뒤에야 사실 그 계약 이행 안 됐어요 라고 밝히는 일이 계속 반복된 거죠. 이런 일들 때문에 시장은 더 이상 케어젠의 발표를 곧이곧대로 믿지 않게 됐고 주가에는 신뢰 할인이라는 꼬리표가 딱 붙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인상적인 비만 치료제 데이터 있잖아요. 그걸 둘러싼 과학적 논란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논란의 핵심은 바로 이 측정 방식에 있습니다. 케어젠은 체성분 분석에 비아이아이라는 방식을 썼는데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헬스장에서 흔히 쓰는 인바디랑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과학계에서 표준으로 치는 건 훨씬 정밀한 덱사, 엑스레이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비평가들은 정확도가 좀 떨어지는 비아이아이 방식으로는 근육 손실을 막았다는 그 핵심 주장을 우리가 백 퍼센트 신뢰하기는 어렵다고 지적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지배구조 문제도 빼놓을 수 없죠. 창업자 한 사람이 회사 지분의 육십삼 퍼센트 이상을 가지고 있어요. 이건 뭐 회사의 모든 중요한 결정이 사실상 한 사람의 의지에 따라서 좌우될 수 있다는 뜻이잖아요. 당연히 소액주주들의 목소리가 묻힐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복잡한 논쟁의 양면을 종합해서 케어젠의 핵심 딜레마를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자, 한번 정리해보죠. 왼쪽 보상 측면을 보면요. 세계적인 수준의 기술력, 믿기지 않는 수익성, 그리고 세상을 바꿀지도 모르는 신약 파이프라인이라는 정말 눈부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면에 오른쪽 위험 측면에는요. 반복해서 깨진 약속의 역사, 과학적 신뢰도에 대한 의문, 그리고 불안한 지배구조라는 치명적인 리스크가 있죠. 보상과 위험, 그야말로 극과 극입니다.
이제 곧 황반변성 치료 안약의 최종 임상 결과 발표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과연 케어젠은 압도적인 데이터로 스스로를 증명하고 양치기 소년이라는 오명을 벗을 수 있을까요?